오늘은 에베소 3장 18절 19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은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데 모든 성도와 함께 안다는 겁니다. 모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모든 성도와 함께 지내면서 함께 하면서 거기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물론 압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물론 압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성도와 함께 지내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데 그 정도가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아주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사실 측량할 수 없죠. 측량할 수 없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이상에 맛보지 못하는, 이상에는 결코 없는 하나님의 그 무궁한 사랑, 영원한 사랑, 충만한 사랑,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성도와 함께 할 때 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 생활 하다 보면은 마음에 안 맞는 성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모든 성도이기 때문에 마음에 안 맞는 성도들과도 함께 해야 돼. 세상에서는 좀 마음에 안 맞으면 절교도 하고 직장으로 내려놓지만 사실 교회 생활할 때는 그게 잘 안 되죠. 그 양심에 걸리죠. 어렵다고 쉽게 떠나지는 못하죠. 정말 구원받은 사람은. 그러니까 좀 마음에 안 맞아도 있어야 되는데 힘들다 이 말이야 이게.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런 경우에 해당된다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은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보다는 안 맞는 사람과 함께 할 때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가야 되겠죠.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해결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 앞에 보면 에베소 3장 17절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그렇게 먼저 기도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들 안에 성령님이 계신 걸 믿고 그리스도가 계신 걸 믿고 그리스도와 교제하라 말이에요. 그 성령과 교통하라 이 말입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푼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그 나에게 어려움이 되었던 그 지체, 나에게 정말 힘듦이 되는 그 지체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주님께 나갔고 이제 주님으로부터 답변을 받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 지체가 나에게 어려움 주는 것보다, 그 지체가 그렇게 연약함이 많은 것보다 하나님 앞에 나는 더 연약함 투성이고 원수로 행했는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사랑하시고 그 아들 통하여 나를 구원하셨구나.
그 사랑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도와 함께 할 때, 특별히 그 성도가 정말 내 마음에 안 들고 나에게 자꾸 상함을 주는 그런 성도와 함께 할 때, 그래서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려운 성도로 말미암아 주님께 나가서 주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저 영혼을 품게 되면은 저 영혼으로 말미암아 내가 충만해진 그 사랑으로 저 영혼보다 더한 영혼도 내가 품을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느 날 예수님께 나와서 형제가 잘못했을 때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봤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7번이 뭐냐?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그랬거든요. 그것은 베드로에게 그렇게 70번씩 7번 용서할 것 같아서 베드로에게 하라고 명령한 게 아니죠. 내가 너를 사랑한 것은 너가 잘못했을 때 7번 용서한 게 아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널 용서한 거다. 너가 진정으로 형제를 용서하려면 내가 널 용서한 그 사랑을 좀 먼저 알라. 그리고 그 사랑으로 형제에게 다가와라. 그러면 주님의 사랑을 안다면 7번을 넘어서죠. 8번도 넘어서죠. 그러나 70번씩 7번도 용서하는 주님의 사랑을 모르면 한 번도 어렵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수 있다. 우리는 서로서로가 다 연약한 가운데 모이기 때문에 서로서로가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서로서로가 성령과 교통속에 주님의 사랑을 알고 서로서로가 그 사랑으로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데 연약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주님께 나가서 어려움을 맡기면서 주님이 나 사랑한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을 해. 그 어려운 형제를 말미암아 주님의 그 깊은 사랑을 알았어. 그래서 주님의 그 사랑의 충만함으로 내가 충만해졌어. 그 열매는 뭡니까? 세상에 나가면은 예수를 미워했던 세상이 예수와 함께 사는 우리들을 미워한다 그랬다고요. 그런데 그들을 이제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말이죠. 그렇게 우리에게 해가 되게 하고 어렵게 하더라도 그걸 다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이제 열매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사모하면서 우리 함께 주님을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